안녕하세요. 도시농부 필레오입니다. 오늘은 감자, 마늘 캔 자리에 심을 수 있는 7가지 작물에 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주말 농장이나 작은 텃밭을 가꾸는 분 중에 감자나 마늘, 양파 등을 심은 분들은 지금쯤 수확을 했거나 수확 직전입니다. 수확하고 난 다음에 무슨 작물을 심어야 할지 몰라서 밭을 비워두고 있는 분이 있습니다. 가을 배추를 심으려고 하면은 아직도 2달 이상 남아 있습니다. 그때까지 땅을 비워둔다는 것은 땅이 아깝기도 하고 보기도 좋지 않습니다. 이 시기에 심고 가꿀 수 있는 작물이 많이 있지만은 주말 농장이나 작은 텃밭에서 가꾸기에 적합한 7가지 작물을 추천해 드리면서 작물의 특성과 간단하게 심고 가꾸는 방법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시기에 심는 작물 중에는 정상적으로 이 시기에 심는 작물이 있고 5월이나 6월에 심는 작물을 이때 심는 작물도 있습니다. 정상적으로 심는 작물은 들깨나 콩 종류가 있습니다. 이들 작물은 설이 올 때까지 가는 작물입니다. 따라서 김장 채소를 심을 계획이 있다면 이런 작물은 심을 수가 없습니다. 김장 채소를 심을 땅이라면 생육기간이 짧은 상추와 같은 작물이 있고 대파는 중간에 옮겨 심을 수 있는 작물입니다. 첫 번째 추천할 작물은 대파입니다. 대파는 봄부터 가을까지 심을 수 있는 작물입니다. 따라서 모종 가게에서는 대파 모종을 봄부터 가을까지 팔고 있습니다. 대파는 척박한 땅에서도 잘 자랍니다. 하지만 물은 좋아하는 편은 아닙니다. 물이 잘 빠지지 않으면 줄기 부분이 짓물러지는 증상을 보이면서 잘 자라지 않습니다. 따라서 물이 잘 빠지는 마사토와 같은 땅이 대파 가꾸기에 좋은 땅입니다. 대파는 씨를 뿌려서 가꾸기도 하고 모종을 심기도 합니다. 하지만 지금 이 시기에는 모종을 심는 편이 빨리 가꿀 수가 있습니다. 6월 말쯤 나오는 대파 모종은 육묘장에서 봄에 씨를 뿌려서 많이 자란 중파 정도의 모종이 나옵니다. 이런 모종을 모종가게에서도 살 수 있지만은 이 무렵에는 마트에서 식용으로 나온 것을 세일할 때 사게 되면 훨씬 싸게 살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실파를 심으면은 2달 전에 모종을 심은 대파보다 더 빠르게 자랍니다. 대파는 잘 살기도 하지만은 옮겨 심어도 몸살을 많이 하지 않는 작물입니다. 그래서 자라는 대로 이리저리 옮겨 심기도 합니다. 두 번째 추천할 작물은 오이입니다. 텃밭에서 오이를 가꾸는 분들은 5월 초에 모종을 심는 것으로만 알고 있습니다. 봄에 심은 오이는 지금쯤 한창 많이 맺히는 시기입니다. 그러나 오이를 잘 가꾸지 못하면은 지금쯤 오이 몇 개 따지 못하고 끝물이 되는 오이도 있을 것입니다. 오이는 노지에서 정말 가꾸기 어려운 작물입니다. 이 시기에는 여름에 강한 가시 청오이가 나옵니다. 청오이는 봄에 많이 심는 백다다기에 비해서 병충해도 강하고 잘 자라며 착과도 잘 되는 품종입니다.
오이는 여러 가지 병이 많은 작물입니다. 그 중에 노균병은 가장 많은 병입니다. 노균병은 비를 맞으면 많이 발생합니다. 따라서 노균병 증세가 발생하기 전부터 예방을 해야 합니다. 오이는 수분을 많이 필요로 합니다. 하우스에서는 관수시설을 해서 자동으로 수분 공급을 하지만은 노지에서는 그런 시설하기가 쉽지 않아서 충분한 수분 공급이 어렵습니다. 요즘처럼 고온일 때는 물병만 꽂아서는 충분한 수분 공급을 할 수가 없습니다. 물병과 함께 하루에 한 차례씩 호스를 비닐 속에 집어넣어서 물을 충분히 넣어 주어야 합니다. 세 번째 추천할 작물은 상추입니다. 상추는 추위에 강한 작물이어서 텃밭에서 감자 등과 함께 가장 먼저 심는 작물입니다. 그래서 주말 농장이나 텃밭에 많이 심는 작물 중에 하나입니다. 봄에 일찍 심은 상추는 이제 꽃대가 올라오고 억세져서 맛이 없습니다. 이때는 뽑고 새로 심는 것이 좋습니다. 새로 심는다고 해서 그 자리에 다시 심는 것이 아니고 자리를 바꿔가면서 심으면 잘 자라게 됩니다. 모든 작물은 연작을 싫어합니다. 그래서 돌려짓기를 하면 좋습니다. 상추는 고온 다습한 여름에는 가꾸기가 어려운 작물이라고 하지만 잘 가꾸면 여름에도 얼마든지 잘 가꿀 수가 있습니다. 저는 이 시기에 상추를 옥수수와 같은 키가 큰 작물 뒤쪽에 심으면은 반그늘을 지어서 수분 증발도 덜하고 부드럽게 자라게 됩니다. 장마 오기 전에 심어서 어느 정도 자라게 되면은 장마 기간에도 수확할 수가 있습니다. 네 번째 추천할 작물은 고구마입니다. 고구마 정식 시기는 5월 초부터 6월 초까지 심고 있습니다. 6월 말이면 너무 늦지 않느냐고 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늦습니다. 등이 뿌린 고구마 생산만을 위한다면은 늦지만은 요즘에는 고줄기를 먹기 위해서 가꾸는 분도 있습니다. 이 시기에 고구마를 심으면은 늦게까지 고구마를 줄기를 먹을 수가 있습니다. 고구마도 들긴 하지만은 정상적인 시기에 심은 고구마보다는 작지만은 아직 아쉬운 대로 고구마도 수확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도 고구마 순을 파는 곳이 있습니다. 만약 모종을 구하지 못한다면은 먼저 심은 고구마가 많이 자랐기 때문에 그것을 잘라서 심어도 됩니다. 저도 몇 년 전에 마늘 캔 자리에 먼저 심은 고구마 순을 잘라서 심은 적이 있습니다. 지금은 날씨가 더워서 토양 작업을 새로 하기는 어렵습니다. 감자나 마늘 심었던 자리 그곳에 거름이 부족하다 싶으면은 NK비료나 복합비료를 뿌리고 자라는 과정에 물을 자주 주면은 넝쿨도 왕성하게 자라고 가을에 고구마도 어느 정도 수확할 수가 있습니다.
다섯 번째 추천할 작물은 옥수수입니다. 옥수수는 대부분 봄에 심어서 여름에 수확하는 작물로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옥수수는 4월부터 7월까지 심을 수 있는 작물입니다. 그래서 4월부터 7월까지 시차를 두고 언제든지 심고 수확할 수 있는 작물입니다. 6월 말부터 7월 중순에 심으면 가을에 맛있는 옥수수를 맛볼 수가 있습니다. 옥수수는 파종 후 90일에서 100일이면 수확이 가능한 작물입니다. 지금도 모종가게에서는 옥수수 모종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모종을 살 수 있다면 모종을 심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 모종이 없다면 사용한 모종 트랩이나 종이컵 등에 씨를 심어서 반그늘에 두고 물이 마르지 않게 하면은 발아가 쉽게 됩니다. 어느 정도 자라면은 옮겨 심기를 하면 됩니다. 전업농 하는 분들은 이렇게 시차를 두고 옥수수를 심어서 초여름부터 가을까지 옥수수를 시장에 내놓고 있습니다. 전업농뿐만 아니라 주말 농장에서도 땅이 비는 대로 몇 포기씩 일주일이나 열흘 간격으로 시차를 두고 심는다면은 오랫동안 싱싱하고 맛있는 옥수수를 먹을 수가 있습니다. 여섯 번째 추천할 작물은 서리태입니다. 서리태는 6월에 심어서 서리 올 때까지 수확한다고 하여 서리태라고 부릅니다. 서리태는 검은 콩입니다. 밥에 넣어 먹으면 밥맛도 좋고 영양가도 풍부한 콩입니다. 메주콩은 양이 많아야 하지만 서리태는 양이 작아도 밥에 넣어 먹거나 다른 식재료로 사용할 수 있어서 주말 농장이나 작은 텃밭에서 가꾸기 좋은 작물입니다. 심는 방법은 직파 방법과 모종을 심는 방법이 있습니다. 직파할 경우에는 중부지방 기준으로 6월 초순에 심고 모종을 심을 때는 6월 하순까지 심을 수가 있습니다. 심는 시기는 조금 일찍 심어도 되고 늦게 심어도 됩니다. 요즘 모종가게에 가보면은 생장점을 제거한 서리태 모종을 많이 팔고 있습니다. 6월 말까지 심을 수 있으므로 공간이 비는 대로 심을 수가 있습니다. 서리태는 직파하는 작물이지만은 심을 면적이 크지 않다면은 모종을 사다 심으면 시간 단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일곱 번째 마지막 추천할 작물은 들깨입니다. 들깨는 주말 농장에서 잎을 먹기 위해 심기도 하고 기름을 짜기 위해서 심기도 합니다. 이 시기에 심는 들깨는 기름을 짜기 위해서 심습니다. 기름을 짜기 위해 심는 들깨는 참깨보다는 늦게 심어야 합니다. 참깨는 늦어도 6월 말까지 심어야 하지만은 들깨는 7월 중순까지 심을 수가 있습니다. 들깨를 일찍 심으면 잎만 무성하고 수확량이 떨어집니다. 거름을 새로 넣고 토양 작업을 하는 것이 좋으나 지금 이 시기에는 날씨가 너무 뜨거워 토양 작업하기가 어렵습니다. 먼저 심었던 작물을 곳에 토양 작업을 하지 않고 심어도 됩니다. 부족한 거름은 웃거름으로 대체하면 됩니다. 6월 중순부터 모종가게에서는 들깨 모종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들깨도 품종이 여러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다유들깨, 동글 2호, 남천 들깨 등 여러 종류가 있으나 저는 알이 많이 나오는 다유들깨를 심고 있습니다. 기름을 짜기 위해 가꾸는 들깨도 잎을 먹을 수가 있습니다. 들깨가 무릎 정도 커지면은 순지르기를 합니다. 이때 나오는 싱싱한 잎으로 장아찌를 담으면 아주 맛있고 좋습니다. 오늘은 감자, 마늘 수확한 자리에 심을 수 있는 7가지 작물에 관하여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